이게 어딜 봐 정글 차이야. 미드 차이지. 애들이 진짜 근본을 모르네. 무조건 미드 차이지 이게. 난 이거 주고 싶은 애가 없어. 그나마 와통령? 루시안씨?
형 라이즈 보고 한번 배워보고 싶어.
메모에 착석하고.
이분이 가장 잘하는 분하고 실골 둘 다 다 발렸는데 이분 거를 보고 배우신다고요?
그래서 내가 부실골드라도 말했잖아. 한동숙 라인전 이겼다고 본인 실력이 위 사람이라 생각하지 말라고 내가 누누이 경고했어 안 했어? 아, 나는 왜 상대보다 CS 한 번 더 먹고 상대 스킬 한 번 더 박았는데 왜 항상 지지?
동수칸 형이 말하는 건 라인전 스킬이 팀파이트의 전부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곰곰이 생각해봐요. 자기 자신을 되돌아봐요. 내가 과연 다른 라인에 영향력을 유의미하게 끼쳤는지. No. 조금이라도 정글 깊숙이 들어가서 시야 잡아주고 이런 플레이, 이런 invisible something을 안 했다는 거예요, 당신은.
와 미드노인비
아? 버그인가 W? 아씨, 이게 맞네. 아씨! 아, 개빡친다 CS. 꺼져!
라이즈도 빨리 밀 수 있어 CS.
빨리 와! 깔끔 리신 good! 너무 좋아요 우리 리신님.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우리 바럼 너무 좋구요. 확실히 미드가 중심 꽉 잡아주면서 에코갱 딱 피해주니까는 무게감이 다르긴 해.
적을 처치.
너무 깔끔하고요.
형 나 궁 활용을 잘 못하겠던데 혹시 괜찮으면 궁 활용법 좀 보여줄래?
아이 그럼 얼마든지. 응. 어?
형 혹시 다른 리그 거.
나이스! 아이 좋았어 호흐. 사이온 good! 거의 초비. 거의 뭐 초비요. 아니 저 먹으라고 픽 찍었었어 리신이. 뭘 팀에서 제일 못해. 잘하고 있어 나. 억간이은 310임 억가 자제 좀. CS 40개 잡살 중임.
더블 킬.
이렇게 쓰면 돼요 궁은. 맨 리딩 하면서요. 잘하긴 해.
아니 키키 어떻게든 까고 싶은데 깔 구석이 없네 키키.
<laughs> 그렇긴 해. 이거거든?
궁은 이렇게 쓰세요. 메모 상황 봐. 사도 돼. 오케이. 바로 넘어가는 부분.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순간적으로 빠르게 저지먼트에서 넘어가는 판단. 라이즈는 상황 판단 능력이 중요해요. 가자! 아니, 아, 씨발, 궁 쓰려고. 아니, 근데 미드 차이긴 해. 솔직히. 딜량 봐봐. 하! 할 거 다 했어, 나는. 딜량 2등 했어.